1959년 2월 남자 8명과 여자 2명으로 구성된 10명의 소련 탐사대는 우랄 산맥에 오르게 되고 그중 1명을 제외한 나머지 9명이 여러 의문점을 남긴 채 사망해 아직까지도 원인불명 미스테리로 남아있는 사건이 있어. 바로 디아틀로프 사건. 댜틀로프 탐사대장을 포함한 탐사대 10명은 러시아 우랄 산맥을 거쳐 오토르덴산을 등반하고 2월 12일 베이스캠프로 복귀할 예정이었어. 그러나 등반 당일 탐사대원이었던 유리 유딘은 건강 악화로 탐사대를 이탈하게 되고 나머지 9명이서 계획대로 등반에 나서게 되지. 등반 5일차인 2월 1일 산에 폭설이 몰아치자 남아있던 유리 유딘은 탐사대에 무전을 보내게 돼. 곧바로 탐사대장한테 우리들은 임시 캠프를 치고 휴식 중이며 무사하다 라는 답신을 받게 되는데 그것도 잠시. 다음날부터 갑자기 연락이 두절되고 결국 하산 날짜인 2월 12일까지 단 한 명도 돌아오지 않았어. 소식을 접한 구조대는 실종자 수색을 하게 되고 2월 26일 그들의 임시 캠프로 추정된 장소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곳에는 탐험 도구와 심하게 훼손된 텐트만 있을 뿐 탐사대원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는 상태였어. 구조대는 부서진 텐트에서 1.5km 정도 떨어진 지점에 불피한 흔적이 남아있는 전나무 옆에서 대원의 시신 두 구를 발견하고 이어 그 근처에서 탐사대장을 포함한 3명의 대원의 시신을 발견하며 나머지 대원 4명은 3개월이 지나 5월 4일 인근 계곡에서 시신으로 발견되며 실종자 전원의 시신을 수습하게 돼. 그런데 발견된 모든 시신들은 의문점 투성이었어. 처음에 발견된 대원 5명은 강추위 속에서도 속옷만 입은 상태에서 하나같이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동사했고 나중에 발견된 4명은 교통사고에 맞먹는 물리적 충격을 받아 두개골, 갈비뼈가 골절되어 있었으며 그중 한 명은 혀가 반듯하게 잘려 있었다고 해. 그뿐만 아니라 모든 시신 피부가 오렌지색으로 착색되어 있었고 그들이 걸친 옷에서는 방사능 수치가 검출되었으며 사용한 텐트는 안에서 밖으로 찢어져 있었다고 해. 이런 의문점을 두고 여러 주장들이 제기가 돼. 미국 칼럼니스트 마크 모르포드는 그들은 주변에서 자라고 있던 독초를 취사용으로 사용해 환각에 빠져 저체온증으로 사망한 것이다 라고 주장하지만 추위를 이겨내려 불을 피운 흔적과 나중에 발견된 4명은 먼저 죽은 대원들의 옷을 입고 있는 것을 보아 독초에 취했으면 이러한 이성적인 행동을 하지 못할 거라는 반론들이 제기가 되지. 또한 미국 과학분석가 브라이언 더닝은 사망 원인은 눈사태고 급하게 탈출하느라 대원들이 텐트를 찢었다 라는 주장을 하지만 텐트를 친 임시 캠프는 지형이 완만해 눈사태 위험은 없다는 반론들이 제기되며 디아틀로프 사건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지게 돼.
그런데 그때 유일한 생존자 유리 유딘은 그곳에 사는 원주민들에게 놀라운 사실을 듣게 돼. 원주민들은 그 산에서 평소에 빨간 기둥이 하늘로 솟는 것을 자주 목격했고 대원들과 연락이 두절된 그날도 어김없이 빨간 기둥을 봤다는 얘기를 듣게 돼. 또한 탐사대 수사를 맡았던 수사관의 기록을 보아 당시 소련 정부가 그곳에서 비밀리에 군사무기를 실험했다는 사실들까지 알게 되며 오렌지색으로 변한 피부색과 옷가지들에서 나온 높은 방사능 물질을 근거로 정부에 재수사를 요청했지만 1950년대 소련은 냉전 시기였기 때문에 유리 유딘의 말은 묵살당하게 돼. 디아틀로프 사건에 대해서 현재까지도 많은 가설들이 제기되고 있고 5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진실은 규명되지 않고 있다고 해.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영화 디아틀로프가 만들어졌는데 탐사대 유일한 생존자인 유리 유딘은 기자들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해. 내가 하나님께 질문할 기회가 단 한 번이라도 주어진다면 그날 밤에 도대체 내 친구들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꼭 묻고 싶습니다라고.